검찰총장을 뭐 탄핵하겠다라고 지금 민주당이 들고 나왔어요. 실제로는 이제 탄핵을 위한 뭐 방법들을 뭐 가시화시키고 있더라고요. 근데 일단 자, 검찰총장 탄핵이 이번이 처음은 아니죠.
처음 아닙니다. 제가 요 좀 오면서 정리를 해왔는데 지금 이제 일곱 번째예요.
네. 네. 그러니까 역대 일곱 번째.
그래 역대 역대 일곱 번째고 제가 이제 간략하게 이제 요것도 참 저도 오늘 처음 이제 찾아보면서 알았어요.
네. 네. 아, 그러셨어요. 네.
예, 구십사 년도 김영사 정부 시절에 그 검찰총장에 대한 탄핵소추안이 발의되었는데 부결됐고, 구십팔 년 전에 그 김태정 검찰총장이 또 뭐 옷로비 뭐 이러면 시끄러웠잖아요.
네. 네. 음, 음, 네네.
그래서 김대중 정부 초기에 김태정 검찰총장에 대한 탄핵소추안 발의됐다 또 폐기됐고, 구십구 년도 이월 달에 또 탄핵소추안이 발의됐으나 또 부결됐고, 이천일 년도에 노무현 정부 시절에 신승남 검찰총장이 됐는데 탄핵소추안이 발의됐다, 발의됐었고 그것도 아, 통과 안 된 거죠.
음, 음, 음. 네. 음, 음, 음. 네. 근데 어쨌든 다 그때 당시에는 네.
어, 이천십 년도 이명박 정부 김준규 검찰총장 또 탄핵소추안 발의됐고, 이제 이게 이제 일곱 번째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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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근데 이게 참 제가 보면은 민주당이요, 참으로 어리석기가 그지가 없어요.
네. 어, 그래요.
어리석기 그지 없어요.
<laughs> 네. 이제 칼날이 그쪽으로 가나요?
예, 저는 상식당이니까.
<laughs> 네.
예, 그래서 이게 지금 보면은 국민들이요, 우리나라 국민들이 민도가 얼마나 높습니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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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보면은 다 알고 있어요.
네.
그러면은 지금 이제 김건희 그 여사 영부인에 대해서 이렇게 하는 거에 대해서 국민적인 압력이 이렇게 비등비등하게 이렇게 차오르고 있는데, 민주당은 제가 봤을 때는 뭐 저기 저 어, 윤석열 그 대통령 용산하고 여기 좀 도와주려고 작정을 한 것 같아요.
음, 음, 음. 네. 네. 아. <laughs>
그래서 이거를 검찰총장 이런 탄핵을 추진을 하면요, 이게 민주당한테 득이 될까요?
네. 네.
득이 안 될까요?
그러니까 전 음.
민주당 지지율을 어마어마하게 깎아 먹을 겁니다. 이게 사실은 진짜 잘못한 거는 검찰인데 지금 이제 국민들의 비난이 화살이 어디로 가냐면 민주당으로 가요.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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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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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니 이, 사-, 이 사람들이 이거 해도 너무하네.
그렇죠.
해도 너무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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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뭐 어떡하면은 저거 마음에 안 들면은 뭐 검사 탄핵한다 그러고, 이게 뭐냐면요, 우리가 싸움을 한다 그래도요, 빈대 잡으려다가 초가삼간을 태워 먹으면 안 돼요.
네. 다 탄핵한다 그러고. 네. 음, 음, 음.
그 초가삼간이 뭐냐 그러면은 우리나라의 국가 시스템입니다.
네.
시스템. 국가 시스템을 파괴하면 안 돼요.
음. 네.
국정원이 그동안에 나쁜 짓 많이 했죠. 나쁜 짓 많이 했다고 해서 국정원이 어떤 그 대북 관련된 그 정보 업무를 못하게 그거를 빼끌어 버린다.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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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거를 경찰을 갖다 준다.
음, 음, 음. 음, 음,
경찰이 그 업무 제대로 할 수 있을까요?
음.
할 수 없어요.
어렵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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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모든 이제 유기체는 그 하다못해 미물인 곤충조차도 더듬이가 있어요.
네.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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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더듬이. 그러면은 국가의 더듬이가 뭔가 압니까?
네.
정보기관입니다.
음, 음, 음.
정보기관을 바보를 만들어 가지고요. 그게 대한민국의 득이 되겠어요?
음, 음,
손해가 되겠어요?
음, 음.
그런 짓을 하면 안 돼요.
네.
그런데 지금 이, 이거를 했다고 해가지고 검찰총장을 탄핵을 하면요.
음, 음, 음.
이게 무슨 문제가 생기냐면 직무정지가 돼요.
네. 음, 음, 음.
직무정지가 되는데 이 지금 법을 찾아보면은 헌법재판소는 탄핵 심판 청구를 받은 날로부터 백팔십 일 이내에 심판을 종결해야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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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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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은 이 규정을, 이 규정을 헌법재판소가 그대로 따른다고 해도 이게 국회에서 본회의에서 과반수가 찬성을 하면 당연히 과반수를 통과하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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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엔 통과하겠죠?
민주당이 한다 그러면.
네, 네.
그러면은 어떻게 돼요? 검찰총장, 지금 이창수 중앙지검장하고 최재훈 중앙지검 반부패 수사 이 부 부장검사, 이런 사람들도 다 탄핵 대상으로 집어넣어가지고 그거를 어, 본회의에서 통과가 되면요.
음. 네. 네, 네. 네. 같이 가겠죠? 네, 네. 음, 음.
이분들이 다 직무집행이 정지가 되는 겁니다.
네.
이거는요. 그러니까 이 우리나라가 사실은 내각제가 아니기 때문에 내각제 같은 경우는 이게 빨리빨리 뭐가 교체가 돼요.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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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딱 strict하게 이 임기가 보장돼 있기 때문에 너무나도 심하게 뭘 헌법을 위반을 한다던가 법률을 위반을 한다던가 이럴 경우에 아주 예외적으로 그 직무를 정지시켜 가지고 그 직에서 물러나도록 하는 게 탄핵 심판 제도의 본래 취지예요.
네. 음, 음, 음. 음, 음, 음. 네, 네. 음. 네.
이렇게 맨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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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맨날은 아니죠. 이렇게 저기 굉장히 자주 이렇게 굉장히 자주 이런 탄핵을 하라고 그런 제도를 넣어 놓은 게 아닙니다.
굉장히 자주. <laughs> 네. 음, 음, 음. 아, 그럼요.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사실은 제가 걱정이 되는 거는 뭐냐면 이거를 이런 식으로 자꾸 이렇게 탄핵을 하면요.
네. 음, 음, 음. 네.
제가 아까 전에는 우리나라 보수가 건강해야지 우리나라가 잘 된다 그랬잖아요.
그렇죠. 네.
우리나라에 뭐 민주당이 진보인지는 모르겠어요. 제가 봐도 민주당도 보수인데, 그래서 이제 외국 사례나 이게 국제적인 사례를 봤을 때 우리나라는 고만고만한 보수당 두 개가 있는 겁니다.
<laughs> 네. 음, 음. 네. 음, 음, 음.
그 저기 제가 무슨 책을 보니까요, 코카콜라하고 펩시콜라 차이라 하대요.
네. 아. <laughs>
예? 코카콜라 펩시콜라 차이예요. 그 고만고만한 그 보수당 두 개가 있는 겁니다.
음, 음, 음. 네, 네.
근데 어찌 됐든지 간에 그 양당제로 우리나라가 운영이 되기 때문에 이 민주당도 너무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음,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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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제가 민주당의 쓴소리를 좀 하자면은 이제 민주당도 사는 방법은 상식적으로 하면 돼요.
네. 음, 음.
제 상식당, 제 말대로 따라 상식적으로 하면 되는데 무슨 뭐 말도 안 되는 뭐 계엄령이 어떻다 샀고 뭐, 뭐 이런 말도 안 되는 이런 소리를 하면요.
네. 음, 아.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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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요쪽에서 다 실점한 거를요, 요쪽에서 훨씬 더 실점을 하는 겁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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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그런 좀 상식에 어긋나는 그런 소리를 하면 저 같은 평범한 국민들이 우라통이 치밀어 가지고요, 건강이 나빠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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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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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맨날 밤마다 소주 벌컥벌컥 마신다고.
음, 음, 음. 아, 그러니까 거, 검찰총장의 탄핵은 어쨌든 그러니까 이게 정말 중차대해서 뭔가 이 직을 수행하면 절대 안 되는 일이 아닌데 계속해서 탄핵을 남발하고 있는 이 양상이 결국은 민주당의 미-, 뭐 발목을 잡겠다 뭐 이런 말씀을 하신 것 같아요.
예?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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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지금 더 심각한 문제가 뭐냐면 지금 검찰 이게 탄핵이 인용이 되려면은 재판관 육 인 이상의 찬성이 있어야 돼요.
네, 네, 네. 아,
근데 지금 현재 지금 재판관 지금 몇 명인지 아세요? 여섯 명, 여섯 명.
어, 네,
여섯 명밖에 없어요. 여섯 명이 있는데 지금 이게 그 이 지금 이 이, 이 심리 속도가 늦어질 수밖에 없고 심리 속도가 늦어질 수밖에 없어요.
네. 그러겠네요. 그럼 늦어지는 만큼 지-, 임기, 그러니까 직무는 계속 정지돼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요, 이 지금 혹시 헌법재판소 관계자가 혹시 보고 계시거나 나중에 유튜브 이게 조회수 많아져가지고 어 이게 뭐지 하고 눌러봤을 때 헌법재판소 관계자 잘 들으세요.
네. 아, 네. <laughs> 네. 네, 네. 네.
이게 만약에 국회에서 통과돼가지고 헌재로 가면요, 헌재의 지금까지의 뭐 이제 제가 좀 못마땅한 점은 뭐냐면 너무 사건을 오래 갖고 있는다는 거예요.
네. 음, 음. 아, 아, 네.
너무 오래 묵혀요.
네.
근데 굳이 이게 백팔십 이내에 하라 그랬다고 해서 굳이 백팔십 일 채울 필요가 없잖아요.
네. <laughs>
그러니까 좀 아니다, 진짜 아니다 싶은 거는 좀 뭐 한 달 안에 할 수도 있고 두 달 안에 할 수도 있고 뭔가 헌법재판소의 존재 의의를 좀 보여줄 필요가 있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음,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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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음, 음, 음.
제가 헌법재판소가 일 년 예산이요, 사법부 예산의 십분의 일도 안 됩니다.
네.
그 굉장히 그 작은 조직이고요.
아, 그래요? 네.
그 내나 저기 우리 저 어딥니까? 안국역 있는데 가면 헌법재판소 있잖아요.
네, 네, 네.
거기 이제 조금 증축했다 하지만은 굉장히 적은 조직이에요.
음, 음, 음.
그렇지만 그 헌법재판소가 그 건물은 작지만 우리나라에서 제가 하나 물어볼게요.
네. 네. 네.
자, 악법도 법입니까? 아닙니까?
악법이라는 걸 누가 판단할 수 있죠?
그거 판단하라고 헌법재판소 만드는 거예요.
네, 그렇죠.
악법인지 아닌지에 대한 판단 기준이 우리 주권자가 국가를 구성할 때, 우리 국가를 구성할 때 헌법이라는 걸로 이 대한민국이라는 국가를 조직했어요.
네. 음. 네. 네.
그래서 독일 말로 이걸 조직법이라고 그래요.
조직, 국가조직법.
국가조직법이거든.
음, 음, 음.
국가를 조직했거든.
네.
그러니까 우리의 모든 판단의 기준은 헌법에 의할 수밖에 없어요.
그럼요.
그러니까 이 법이 악법인지 아닌지 가르마를 타는 것도 헌법재판소고, 대통령을 탄핵을 시킬지 말지를 판단하는 것도 헌법재판소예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최종적으로는 다 헌법재판소로 갈 수밖에 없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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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법원의 십분의 일밖에 안 되는 예산을 가진 그 작은 조직이 대한민국의 최종 운명을 결정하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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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음.
그렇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음, 음, 음.
좀 진짜 아니다 싶은 거는 빨리 좀 판단을 내려주십시오.
네. <laughs> 음, 진짜 아닌 거는 그거 끌지 말고 그냥 기다 아니다 딱딱.
네. 음.
근데 사실 그렇게 스피드 있게 어, 빨리빨리 이제 그 결정을 해주시는 것이 그 조직의 카리스마와 결정 권한을 딱 보여줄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음, 그것도 좀 일리가 있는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